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도 남기셨어요. 앞으로 안녕하세요. 대전 길맨비뇨기과 원장 김상현입니다. 제가 직접 최근에 상담을 하면서 있었던 일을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확대 상담을 하는 도중에 그분은 정말 피부 상태가 안 좋았어요. 정말 피부가 어린 시절 포경수를 너무 짧게 해놔서 굉장히 짧은 분이었어요. 이분이 확대 수술을 하러 오셨습니다. 근데 포경수술이 워낙에 짧게 돼서 사실 확대 수술을 한다 할지라도 모양이 너무 보기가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수술을 하지 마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수술을 하신다 할지라도 피부가 너무 짧기 때문에 이게 목도리 도마뱀처럼 가능하면 하지 않으시도록 제가 만류를 했어요. 그런데 본인께서 정말 너무너무 간절히 원하셔서 그러면 생각 한번 해보시고 정말 해야겠다고 하면 나중에 오시라고 했는데 며칠 후에 다시 오셔서 자기는 꼭 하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수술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수술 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는 대만족을 하셨어요. 심지어 2번, 3번 재보충까지 받으셨어요. 제가 보기에는 정말 모습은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 본인은 그 모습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나중에 말씀하시더라고요. 본인은 음경 피부가 짧아서 이게 더 이상 예쁘게 될 수 없다는 건 본인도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래서 본인은 그것이 아닌 다른 것으로 보완을 하고 싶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도 남기셨어요. 앞으로 원장님께서 보시기에 그리 결과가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할지라도 만일 수술 받고자 하시는 분이 강력히 원하신다면 그냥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아주 만족할 수 있을 거예요. 그때 제가 크게 깨달았습니다. 내 기준으로만 판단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하나를 배웁니다.